자, 뭘 찾아야 할까? 딱히 얻은 거는 없는 것 같은데. 라이터와 망치 말고 얻은 것 같아. 이 망치를 어디다 쓰는 것 같긴 한데, 딱히 생각이 들지가 않아. 뭔지 모르겠지만. 어휴, 어휴, 그러네요. 깨트립시다. 망치를 사용해서 병을 부시고요. 헤어핀을 손에 넣었어요. 헤어핀이요? 헤어핀. 간단한 자물쇠라면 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요. 문을 따는 거예요. 도둑들은 옛날에 이런 걸로 집 문을 땄다고 합니다. 근데 저도 가능할 줄은 몰랐어요. 자, 문을 따도록 합시다. 아, 이쪽이 아니었네. 여기 내 방이고, 둘 다 썼고, 네, 그래요. 여기 따는 건가? 아, 여기 화장실이잖아. 어딜 따라는 거지? 거세게 내린다. 어디 갈 수 있는 곳이 또 있나요? 이쪽에 갈 수 있는 곳이 또 있나? 문이 이게 단데. 아, 자물쇠. 아, 뭔가 했는데 저거 따는 거네요. 저기 자물쇠 요거예요. 헤어핀을 사용해 자물쇠를 열었다. 오일을 손에 넣었어요. 이 오일로 그 오일이 없는 그 램프에다 넣도록 합시다. 여기죠. 자, 여기서 오일을 장착한 다음에, 자, 오일을 넣었습니다. 여기서 또 라이터로 사용하면 될 거예요. 자, 라이터 사용해 불을 붙였고요. 옷장에서 소리가 났다고 합니다. 오, 신기한 장치네. 옷장이 열려있고요. 카세트 테이프 2를 손에 넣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카세트 테이프를 그 윗방에 가서 다시 틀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또 옛날 과거가 또 나올 것 같아요. 일단은 과거를 보는 걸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카세트 테이프를 빼냈고요. 뭐야? 왜 아무것도 안 돼. 네, 2를 넣었습니다. 자, 뭐야? 뭐야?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는답니다. 4년 전 달력이고요. 아무 소리도 안 들린다고 하네요. 밖에 나가봅시다. 바뀌었네, 뭔가가. 세이브 할게요. 바뀌었습니다. 슬슬 식사 시간이다. 거실로 가야 해. 네, 거실로 가도록 합시다. 아, 이놈아, 밥 다 됐어. 엄마는? 병이 심해진 모양이야. 그래. 병이 심해진 모양이라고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엄마 왔어요. 어머, 밥 만들어줬구나. 엄마, 일어나도 괜찮은 거야? 응, 오늘은 컨디션이 좋네. 그리고 어라, 누군가 온 모양이야. 엄마가 나갈게. 무리하지 마, 엄마. 내가 나갈 테니까. 둘 다 자기 방으로 돌아가렴. 엄마! 왜 돌아가라고 하는 거지? 누가 왔나? 뭘까? 엄마, 왜 그러신 거지? 엄마가 나가신 지 몇 분이 지났는데 조금 보고 올까? 보고 오도록 합시다. 누굴 만난 걸까요? 아빠를 만난 걸까요? 엄마? 뭐죠? 엄마가 살해당하셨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엄마? 엄마가 죽어버렸죠. 왠지 모르겠지만 어머니가 쓰러져 있다. 꽂혀있는 나이프를 빼내었다. 에오페 누나는? 에오페 누나는 옆방에 있겠지. 여기잖아. 에오페 누나? 있어요. 에오페 누나. 다행이다. 여기 있었구나. 하지만 엄마가... 어? 왜 그래, 에오페 누나? 어째서 말을 하지 않는 거야? 아, 엄마가 죽는 걸 보고 충격에 빠진 듯합니다. 그래서 목소리를 잃은 것 같아요. 대충 짐작이 갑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밖으로 나가면 되는 건가? 아, 훈양님 안녕하세요. 뭐 나갈 곳도 없는데? 화장실? 추천 안 하신 분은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 깜찍하게 등장하는 훈양님 등장 이런가요? 올해 달력이다. 아까는 4년적 달력이고 이번에 5년. 아, 나이프를 얻었네. 자, 이 나이프로 뭘 하나? 이 나이프로 뭘 하지? 아우, 자세가 불편해. 아이고. 쥐가 난다, 쥐가 나. 이 나이프로 뭘 하나? 이걸로 사람을 칼빵하면 되는 건가? 누굴 찌르면 되는 거지? 자자. 뭔 소리야? 베개를 만지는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든다. 더러운 나이프로는 날이 들어갈 것 같지 않다. 라고 하네요. 일단 나이프를 뭘 갈던지 해야겠습니다. 근데 나이프를 어떻게 갈죠?
뭐 망치로 갑니까? 뭐 어떻게 합니까? 더러운 아이, 뭐 어떻게 해야 돼? 램프로 가라? 뭐 어떻게 가라? 뭘로 갈아야 되는 거지? 이빨로 칼을 간다고요? <laughs> 이빨로 칼을 어떻게 갈죠? 그냥 이빨 다 상하고 나갈 텐데. <laughs> 자. 어떻게 갈아야 할까요? 램프가 깨져 있다. 뭘로 갈아야지? 화장실에서 가는 것 같진 않아, 근데. 더러운 나이프를 씻었다. 씻었다고? 씻으면 되는 거야? 일단 알았어. 일단 씻으면 저게 잘리긴 하나 보지? 일단 한번 써보도록 하지. 씻는 걸로 그 베개가 베어지나? 이건 그림책의 뒷부분. 책이 놓여져 있네요. 그림책 2. 많은 사람들이 많은 방법을 시험해봤지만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포기하던 때 어떤 나그네가 성에 나타났습니다. 나그네가 나타났대요. 베개를 만지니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든다라고 합니다. 나이프로 베개를 갈랐고요. 카세트테이프가 잔뜩 들어있습니다. 카세트테이프 3를 손에 넣었어요. 무슨 놈의 베개 안에 카세트테이프가 들어있는지, 무슨 밀실 살인사건도 아니고, 참 신기한 상황이군요. 또 틀어가도록 합시다. 그러면 또 과거가 들어올 거예요. 자, 카세트테이프 3고요. 자, 3볼 넣어봅시다. 또 슬픈 노래가 들려옵니다. 슬픈 노래가 들려와요. 근데 이런 패턴, 얘는 패턴이 이런 슬픈 노래가 나오고 나가면 과거 회상을 하는 패턴입니다. 나가도록 하죠. 오, 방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애가 컸네요. 주인공 컸어요. 꽃이 장식되어 있고요. 쓸만한 거 들어있지 않고요. 쓸만한 거 들어있지 않아요. 자, 꽃이 장식되어 있고요. 전 눈에서 콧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벽난로 안에 무언가 있고요. 불집게를 손에 넣었어요. 추워요. 편지! 엄마도 아빠도 정말 좋아해. 엄마는 자기 전에 키스해주고 아빠는 과자를 사주니까. 과자 사주고 뽀뽀해줘서 엄마 아빠가 좋아. 그런가 보구나. 과일이 장식되어 있습니다. 저거는 조형인 게 틀림없어요. 꽃이 장식되어 있고요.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그림이고요. 뭔가 노래가 되게 슬프네요. 관엽식물이 있습니다. 가족 앨범이 들어있고요. 선반이 열리지 않습니다. 안에 갈라진 열쇠가 들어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저거 열쇠를 어떻게 얻나요? 이 불집게? <laughs> 이 불집게로 뭐 얻을 수 있나? 망치! 망치로 부셔버려!
좋아, 망치를 사용해 유리를 부셨다. 갈라진 열쇠를 손에 넣었다. 이제 이런 건 거의 익숙합니다. 부시는 거 맞아요. 연필이나 접착제 등이 들어있고요. 딱히 이상한 건 들어있지 않습니다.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건물이 좋네. 청소기고요. 가족사진이 장식되어 있습니다. 큰 TV가 있고요. 여기 무슨 집이야? 메모, 집 잘 보고 있으렴 엄마가 라고 하시네요. 커피가 놓여져 있고요. 관엽식물이다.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여기서 열쇠 사용하는 것 같죠? 갈라진 열쇠. 아, 못 사용하네. 무슨 반으로 잘린 열쇠 하나 얻어야 됩니다. 간단한 자물쇠로 연이 담겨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헤어핀으로 뜯어버리죠? 자물쇠를 풀었고요. 옷을 벗어두는 상자다. 세면대고요. 칫솔이 놓여져 있어요. 아주 좋은 집이에요. 타월이 걸려있고요. 변기통. 아니 근데 무슨 노래가 이렇게 우울해. 기분 나쁘게. 자, 샤워기, 배수구다. 안에 무언가 떨어진 것이 보이고요. 샴푸 같은 게 놓여져 있대요. 그러면 이 불집게로 한번 얻어봅시다. 자, 갈라진 열쇠를 손에 넣었대요. 이 갈라진 열쇠 이 두 개로 뭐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근데 열쇠가 반으로 갈라지면 사용할 수가 있나요? 일단 잘 모르겠어요. 쓸 수 있을지 모르겠다. 자, 뭐 어떻게 해야 되노? 이 갈라진 열쇠로 뭐 어떻게 해야 되노? 아, 막 풀 접착제로 붙여야 되는구만. 그래서 저기에 접착제가 있었던 거구만. 일단 이해했어. 자, 저기 접착제 이거. 접착제로 갈라진 열쇠를 붙였다. 침실 열쇠를 손에 넣었고요. 역시 내 예상대로. 여기서 침실 열쇠를 사용해 문을 엽시다. 누가 있어요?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뭐야, 뒤로 숨더니 아무 반응이 없어. 이벤트가 발생하는 것도 아니고 간엽식물이 들어있고요. 옷이 걸려있습니다. 쓸만한 거 들어있지 않아요. 큰 침대요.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왜 날 무서워하는 거니? 난 널 해치지 않아. 그래요. 해치지 않아요. 절대로요. 이 나이프로 찔러버릴까? 엄마! <laughs> 안 돼! 진짜 찔러서 죽여버렸어! 라라라라 죽여버렸다. 라라라 애를 죽여버렸어. 칼빵으로 죽여버렸어. 난 살인마가 돼버렸어. 주방 열쇠를 손에 넣었어요. 아나? 이제 완전 살인마가 돼버렸네. 젠장.
나는 살인을 하고 싶지 않았는데 왜 살인이 될 걸까? 그냥 혹시나 해서 눌러본 건데 죽을 줄은 몰랐어. 주방 열쇠를 사용하여서 문을 열어봅시다. 죽일 생각은 절대 아니었어요. 씻겨드렸어요. 전자레인지고요. 싱크대는 깨끗해요. 빵을 손에 넣었습니다. 나는 빵을 훔칠 수 있다고. 레사의 명언이죠. 나는 빵도 훔칠 수 있다고. 레사 보고 싶네. 자. 타올이 걸려있고요. 세면대가 있습니다. 딱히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네, 안녕하세요. 이 빵으로 뭘 해야 될까요? 빵을 아금다금하게 맛있게 먹는다. 래 쓰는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니면 이 빵을 요리하는 건가? 나가면 되나? 한번 나가봅시다. 뭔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가봅시다. 짜잔! 젠장! 비가 와가지고 나갈 수가 없다. 뭔지 모르겠지만 나갈 수가 없다. 이 빵을 누구한테 주면 좋을까? 카세트테이프가 잔뜩 들어있었지. 그래. 딱히 중요한 건 없었지. 그래. 다녀왔어, 에오페 누나. 누나가 있어요? 있네요, 누나. 어디 갔다 왔을까? 미안해, 돌아오는 게 늦어버렸지? 하지만 오늘은 빵을 찾아왔어. 금방 준비할 테니까 조금 기다려줘. 야, 옛날 이야기네요. 근데 왜 남의 집에서 빵을 훔쳐가지고 가져올까? 그림책의 뒷부분? 그림책은 그걸로 끝이야, 이놈아. 에오페 누나? 그 그림책 어떻게 끝나는지 기억나니? 아니, 모르겠어. 그렇다면 내가 읽어줄게. 나그네는 말했습니다. 몇 번이나 몇 번이나 강하게 빌면 이루어질 소원은 없습니다. 라고. 그것을 들은 공주님은 몇 번이나 몇 번이나 빌었습니다. 매일매일 빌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마침 눈을 뜨니 공주님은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끝! 어때? 기억났어? 몇 번이나 몇 번이나 강하게 소원을 빌면 그것만 하면 소원을 빌 수 있어. 복잡한 이유 같은 건 필요 없어. 그런 건 그림책 속의 이야기잖아. 현실에선 소원을 빈다고 해도. 현실과 그림책은 닮았어. 그랬지, 이나마? 현실과 그림책은 닮았다고? 그렇구나. 나는 그런 간단한 걸 잊고 있었어. 신경 쓰지 마. 모두 잊어버린 거니까. 그보다도 지금은... 응, 알고 있어, 에오페 누나. 뭘 알고 있어? 에오페 누나가 이야기할 수 있도록. 뭐요? 이야기할 수 있도록 뭐요? 다녔어, 에오페 누나.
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르골 소리가 들려요. 아, 어서와. 미안해. 돌아오는 게 늦어버렸어. 하지만 오늘은 음식을 잔뜩 가지고 왔어. 정말 다행이네. 지금부터 내가 요리할게. 그건 그렇고 에오페 누나가 이야기할 수 있게 되다니 정말 다행이야. 우리들 언제까지나 이래도 이대로 있자. 어머? 이러고 끝났어! 야, 이거 뭐야? 이 게임이 대체 나한테 뭘 알리고 싶은 거야? 어? 뭐지? 이게 뭐지? 결국 현실과 그림책을 닮았다. 누나는 목소리를 다시 되찾게 되었고 나랑 누나는 행복한 신혼생활이 시작되었다. 뭐 이런 거냐? 어? 이거 근친물이야? 어? 근친물인 것 같은데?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역시 일본인 듯하다. 이런 얘기가 있다니. 옛날 옛날 어느 곳에 목소리가 없는 공주님이 있었습니다. 그것에 의문을 가진 왕은 공주님이 이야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자에게 공주님과 결혼할 권리를 주기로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방법을 시험해봤지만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포기하던 때 어떤 나그네가 성에 나타났습니다. 나그네는 말했습니다. 몇 번이나 몇 번이나 강하게 빌면 이루어지지 않는 소원은 없습니다. 라고. 그걸 들은 공주님은 몇 번이나 몇 번이나 빌었습니다. 매일매일 빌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뜨니 공주님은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나그네가 공주님과 결혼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공주님이 이야기할 수 있게 된 건 공주님밖에 모르기 때문입니다. 끝. 뭐? 얘 뭐야? 뭐 마지막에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공주님밖에 모른다고 해서 나그네는 알 수 없었다. 뭔가 뒤가 찝찝한데? 뭐 뒤통수 맞은 기분인데? Lost Tape 이거 한번, 로스트 타입인가? 이거 한번 봅시다. 이게 후 얘기인가요? 비하인드 스토리인가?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을까요? 어느 정도? 아, 돈 말인가? 치료비가 필요해요. 물론 알고 있지. 그런데 정작 그 아이들은 어디에 있지? 안에 있어요. 이야기를 숨기고 싶은 거군. 자기 신뢰를 챙길 생각인가? 뭐 그 편이. 아이도 절망하지 않고 끝낼 수 있겠지. 그럼 돈은? 무슨 돈? 어! 칼빵 찔렸어! 어! 돈이 칼이요? 뭐야, 이 세계는 돈이 칼인가? 혹시 알비노인가? 이거라면 무리하게 두 명을 옮기지 않아도 되겠지. 한 명이라도 몇 인분 가격은 될 테니. 무슨 소리일까?
여보세요? 잃어버린 테이프라 이거라고? 어? 잠깐만. 나 지금 뭔가 진짜 똥이 나오다가 만 기분이야. 기분 정말 더러워. 뭔가 만들다 만 스토리가 아니고 내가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뭔가 이해가 안 간다? 이게 뭐지? 그냥 칼빵 맞고 죽은 게임인 건가? 대체 뭐지? 내가 뭘 잘못한 건가? 뭘까? 내가 뭔가를 잘못한 걸까? 이게 설마 엔딩이 하나인 건가? 정말로? 2회차 플레이 같은 게 있어서 무슨 엔딩이 또 있다든가 그런 케이스가 아니고, 그런가 봐. 이거는 그냥 첫 번째 플레이로 해서 끝나는 게임인 거야. 와, 정말 기분이 좋다. 행복해. 하하하, 젠장. 일단 알겠습니다. 이건 이런 게임이었군요. 결국 근칠무 게임. 하지만 그 뒤에는 검은 그림자가, 그 검은 속내가 있었다고 합니다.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저는 이해를 못했고 아마 이해하신 분도 거의 극히 드물 거라 생각합니다. 어쩌면 제가 머리가 나쁜 걸 수도 있고요. 어쨌든 게임은 분위기가 참 어둡게 조성한 거에 비해 감동 게임이었던 거, 그게 참 반전이었습니다. 공포 게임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일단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